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문밖장난감. 어디 장떡대와 한번 놀아볼게요. 네, 오늘은 네, 리뷰 영상은 아니고요. 제가 제작을 한 수제 뽑기 영상이 되겠습니다. 네, 요즘에 블로그 같은 데를 돌아다니다 보면 네, 수제 뽑기를 만드는 그런 포스팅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유튜브에도 수제 뽑기를 만든 영상이 네, 종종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영상들을 보고 정말 재밌을 것 같아서 저는 터닝메카드 뽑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네, 정면에 보이는 이 제품이 제가 일 차로 제작을 한 뽑기가 되겠습니다. 어, 뭔가 조금 허접스럽죠? <laughs> 자, 일단 커피믹스 박스를 이용을 해서 제작을 했고요. 네, 뽑는 부분은 위쪽에 두 개를 이용을 해서 총 두 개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서 나오는 거고요. 동전 넣는 곳도 있습니다. 동전 통도 있고요. 쪽에 네, 메카니멀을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동전을 일단 이쪽에 넣고요. 자, 그 다음에 뽑기를 돌려줍니다. 자, 한번 돌려볼까요? 네, 바로 이 부분이 문제입니다. 어, 이게 뽑기는 좀 돌리는 맛이 있어줘야 되는데 네, 이렇게 살짝만 돌려도 메카니멀이 튀어나오네요. 밑에를 열면 짠! 안드로메지션이 나왔네요. 자, 그럼 한 번 더 뽑아볼까요? 자, 동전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오른쪽을 돌려보죠. 네, 이렇게 살짝만 <laughs> 돌려도 나옵니다. 네, 이걸 뽑기라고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를 열면 이번에는 레드타돌! 얼토당토 않는 이 뽑기, 네, 저도 마음에 안 듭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정말 열심히 네, 고심 끝에 제작을 다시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번에는 재료들을 전부 다 제대로 준비를 해서 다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정말 열심히 네, 오랜 시간을 걸쳐서 만들었는데요. 어, 앞에 보이시는 뽑기 어떻습니까? 잘 만든 것 같습니까? 자, 정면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카니멀들이 일 층에 이렇게 채워져 있고요. 그 다음에 돈을 이쪽에다 넣고 네, 여기 카드를 화살표 방향으로 돌리면 네, 이쪽으로 메카니멀이 나오는 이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동전을 넣고요. 네, 이렇게 돌리면 나오죠. 자, 과연 어떤 메카니멀이 나왔을지. 짠! 바벨! 메카니멀 꾹! 자, 그럼 다음 메카니멀 한번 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돈 넣는 곳에 돈을 넣어주고요. 카드를 돌리면, 네, 돌리면 나오죠. 자, 밑에 보면 짠! 무지개 무간. 하나만 더 뽑아보겠습니다. 백 원짜리를 동전 넣는 곳에, 자, 동전 넣는 곳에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카드를 돌리면 네, 나오죠. 자, 그럼 이번엔 과연 어떤 메카니멀이 나왔을지. 네, 지금 옆에 살짝 살짝 보이나요? 네, 옆에 살짝, 짜잔! 그리폰! 이곳은 황금 그리폰! 그리그리 그리폰! 네, 제가 직접 수제로 만든 뽑기를 이용을 해서 네, 메카니멀들을 이렇게 뽑아보니까 네, 정말 재밌습니다. 앞에 있는 문방구 가서 뽑는 그런 뽑기하고는 또 차원이 다른 재미가 있네요. 일 차를 이상하게 허접하게 만든 다음에 굉장히 실망을 했었는데 어, 이 차가 네, 이렇게 정말 깔끔하게 만들어져 가지고 네, 기분이 굉장히 좋네요. 네, 제가 직접 제작한 수제 뽑기 영상, 오늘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네, 일 차, 네, 이 허접한 뽑기와 그 다음에 이 차로 제작된 네, 뒤에 있는 초록색 뽑기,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제가 제작을 한 제품들입니다. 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더 많은 제품들과 더 재밌고 신나는 영상으로 저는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힘들게 뽑기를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저는 대문밖 장난감이었습니다. 여러분, 써나갑니다.